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을 즐긴 지 벌써 육 년 가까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스킨을 현질을 했었는데 제가 끝끝내 얻지 못한, 제가 끝끝내 달성하지 못한 칭호가 있었죠. 그것은 바로 레드의 달인! 세상에 이 정도로 했으면은 <laughs> 이제는 삼백 개 정도 모을 때 되지 않았나? <laughs> 그렇습니다. 오랜만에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한번 접속을 해봤습니다. 왜 접속을 했냐면 말이죠. 어... 어 뭐야 이건. 나 솔로로 한 게임 한 네 번 했나? <laughs> 뭐 신상 스킨이 좀 나오기는 했더라고요. 배틀로얄 상자, 할로윈 상자. 그래, 할로윈 상자 새로 나왔고, 미스테리 상자, 도깨비 상자, 고스트 플레임 에이케이엠 이거 복각했네. 이거 돌아왔구나. 아, 블러디 고블린 세트. 야, 여러분들 이거 아실지 모르겠지만 요게 이제 한국에서는 안 나와가지고 제가 일본 계정으로 쿠폰 보내가지고 제가 뽑은 거 국내에 유일하게 가지고 있었었는데 이제는 예, 고, 도깨비 상자에서 나와버렸네요. 아, 뭐 그 전에도 출시는 했었지만 고스트 플레임은 진짜 야, 이 근본 에이케이엠의 근본이지. 그나저나 요번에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나왔는데 사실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닙니다. 중요한 거는 오늘 바로 제가 드디어 육 년 만에 저 수집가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수집가가 왜 빛나고 있을까? 보이세요 여러분? 보상? 보상 보이시냐고. 이름에 빨간색 있는 거 보이시냐고. 아, 그렇습니다. 드디어 제가 레드의 달인 육 단계를 얻게 되었습니다. 레드의 달인 육 단계 업적을 획득했습니다. 서로 다른 레드 품질의 영구 의상 삼백 개 보유. 서버 전체 획득 확률이 영 점 영일 퍼센트, 즉 영 점 영일 퍼센트의 후보가 되었다. 아, 드디어 이걸 해내네요. 자, ultimate 골드 이 단계도 얻게 되었습니다. 서로 다른 골드 품질의 의상 예, 열 개 보유. 와우, 테두리 봐. 예, ultimate 골드도 이 단계. 우와, 이거 서버 전체 확률의 영 점 영영오 퍼센트래요. 골드 품질은 열 개 이상 가지고 있는 사람이 영 점 영영오 퍼센트라는 거야. 영 점 영영오 퍼센트의 흑우. 아, 칠 단계가 있었어? 아, 오백 개 모아야 돼. <laughs> 아, 아, 나 이게 끝인 줄 알았지. 아, 나 육 단계가 끝인 줄 알았지. 아, 칠 단계가 있었어요? <laughs> 나 지금 삼백이 개 모으고 좋아했던 거야? 나는 어디서 흑우, 야, 명함도 못 내밀겠는데? 이 영, 이거는 진짜, 야, 레, 슈퍼스타 프레임 오백 개. 야, 나는 어디 가서 아직도 명, 명함도 못 내미네. 어디 감히 삼백 개 주제에 명함을 내미나 이러겠는데? 아, 이거야? ultimate 골드 테두리에다가 레드의 달인 프레임, 레드의 달인 프레임 달아줘야죠. 이게 바로 흑우다. 또 달 수 있는 거 없어? 이름 딱 떴을 때 이렇게 떠있으면 엄청 어마무시한 흑우라는 거잖아. 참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는데, 예, 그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죠. 진짜 예, 현질 오지게 했거든요. 근데 정말 재밌는 건 말이죠, 이 많은 스킨들 <laughs> 정작 어, 삼 일 이상을 쓰지 않는다. <laughs> 이게 세트라서 이렇게 있지 세트가 아닌 옷, 의상들도 엄청나게 많아요. 모자도 제가 봤을 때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에서 이 정도 의상 가지고 있는 사람은 진짜 손에 꼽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정말로 좋아했던 스킨들 몇 개를 좀 뽑아보자면은, 일단 요번에 최근에 나온 스킨 중에서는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요거예요. 루미너스 배틀십 러너 세트. 뭐 해피제스터 세트도 괜찮기는 한데 배낭을 안 보이게 가릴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런 부분에서는 좀, 도, 좀 신기한 스킨이기는 하지만 남캐로 하는 게 확실히 멋있다. 다 떠나서 요, 요거 때문에 이 emote 하나 보고 사는 거거든 이거는. 그리고 아 진짜 이건 비운의 스킨인데 이 스킨 아시죠 여러분? 골드 스웨거 스킨. 자, 이 골드 스웨거 스킨도 저 이거 뽑는데 백만 원 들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에이아이들이 입고 나온다. 뒤에 보면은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딱 백만이라고 써있거든. 즉 이 스킨은 백만 원짜리 스킨이야. 그러니까 백만 원 주고 뽑아 막 그랬었거든. 어 지금은 에이아이가 입고 다니는 옷. 예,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님들 적어도 이 옷은 에이아이가 입고 나오지 않게 해주세요. 진짜. 역시 근본 일 주년 세트. 근본이지 않습니까 진짜 여러분? 일 주년이잖아요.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일 주년이면은 진짜 최고의 전성기였거든요. 최고의 전성기. 옛날에 비누의 존엄의 그 시절, 어 존엄 시절. 근본 노을 여성 한복 세트. 이것 봐. 또 골드 스웨거 세트가 나름 초, 초반에 있어. 스마일아트 세트. 야, 이건 옛날에는 예, 그냥 스킨 중에 그냥 가장 무난한 그냥 아무것도 없는 이런 옷 입고 다녔었어요. 그때 되게 이쁘다고 막 어, 힙스터 상의 이거 갖고 싶다고 베이프 세트 딱 나왔을 때 이제 와, 이것도 이 큐트레비 세트도 나름 이뻤고, 드래곤볼 스킨들 막상 다 뽑아놓고 <laughs> 쓴 적이 없어요. 워킹데드 보셨는지 모르겠네. 예, 워킹데드랑도 콜라보레이션을 했었죠. 미드나잇 시티 세트, 이거 이유는 모르겠는데 이 패치 때문에 되게 이뻤다고 생각을 했었어. 그래가지고 요것도 이제 와, 옷만 구경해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겠다. 와, 나 이 옷이 이렇게 많았어? 카트라이더 배지 세트. 와, 지금 보니까 별의별 콜라보를 다 했구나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이. 아 그래, 와 로베르타랑 아 레비 블랙라군 콜라보레이션도 했었지. 아이돌 스킨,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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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래, 판타지 캐츠 세트. 크, 이거 진짜 너무 뽑고 싶어가지고 세상에 지금 보면은 보라색이야. 와 진짜 쓰레기 쓰레기. 이거 머리도 있을걸? 그래. 와, 판타지 캐츠 스킨. 이 스킨이 뭐라고 이, 그때 이거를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그때 육십만 원인가 질러가지고 뽑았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야, 이게 뭐라고 나는 이걸 육십만 원이나 주고 뽑았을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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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랬니 나. 그런 의미에서 지금 생각해보면은 지금 나오는 스킨들을 뽑는 것도 과연 무슨 의미가 있나. <laughs> 그래도 그 당시에는 낭만이 있었다고. 로망이 있었어. 와, 이거 스킨 진짜 이쁘다. 우와, 뽑아야 돼 하면서 뽑았는데 지금은 진짜 이쁜 거보다는 합리적인 구매를 <laughs> 어, 어 말이 턱 막히네. 어 말하다가 턱 막히네. 내가 가지고 있는 옷들 중에 좀 랜덤하게 옷을 알아서 입고 나타나는 그런 옵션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뭔가 아까워요. 여태까지 모아놓은 게 너무 아까워. 근데 이 스킨 왜 이뻐 보이냐? 열 개만 까볼게. 열 개만 까볼게. 딱 안 나왔네. 이러면서 이제 예, 상자깡의 세계로 들어가는 거죠. 네. <laughs> 아, 왜 이 욕심은 왜 이렇게 사라지질 않는 거지? 왜 이쁜 스킨을 보면 아 저것도 없는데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걸까? 인간은 왜 항상 이런 걸까? 이 데이터 쪼가리가 대체 뭐라고? 우후. 맞췄거든요. 우후. 아, 솔쿼드구나. 나 지금 이거 스쿼드네 보니까. 아니 자기장 바뀐데 왜 다들 여기서 돌아다니는 거야? 와우! 자, 다음. 아, 다들 이런 에바 세바 참치였다. 시간이 오래 지나면서 점점 창고에 쌓여가는 옷들과 점점 어려워지는 게임. 정말 계속 고여가는 이놈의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아, 빨간색으로 이렇게 갓비누 뜨네.
Okay.
이게 이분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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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은 뭐야 뭐야 대체 이분은 뭔데?
Hello.
굉장하네요. 나갔다. <laughs> 한 명, 아, 한 명 벌써 나가버렸다. 백만 원짜리 스킨입니다 여러분. 절 무시하지 마세요. 나 때는 백만 원이었다고 이거. 나 때는 말이야. 어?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이라니까 또 옛날에는 우리 뭐 서로 뭐 모르니까 아는 사람들끼리 게임 하지도 않았잖아요. 옛날에는 그냥 멀뚱멀뚱 모르는 사람들끼리 그냥 모여가지고 이렇게 게임 했었는데, 아 오랜만에 이렇게 랜덤 스쿼드 하니까 이거 괜찮은데?
<laughs> 어, 파티에서 추방됐는데나? 잠깐, 파티에서 왜 추방됐어 나? 야, 내가 초반에 세이브해 부활권 얻으려고 내가 운전도 하루 종일 내가 운전 다 하고 파밍도 다 마지막에 어, 나 추방당함. 왠지 알 것 같아. 갓비누라는 닉네임으로 대체 무슨 짓을 하고 다녔던 거야? 어? 내 닉네임으로 무슨 짓 하고 다녔냐? 짜비누들이 뭔가 온갖 이상한 짓을 하고 다니지 않았나? 그래서 사람들이 갓비누라는 닉네임만 보고 경기를 일으키며 강퇴를 누르는 이유가 아무튼간에 그나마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하면서 레드의 달인 프레임을 얻었다. 예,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레드 슈퍼스타 타이틀 프레임은 이백 개거든요. 어, 삼백 개 모으는데 육 년 걸렸으니까 이백 개는 <laughs> 사 년 뒤에 모배 십 년차 찍으면은 요거 저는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에, 드네요. 그때까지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이 서비스가 되고 있을까? 저, 저는 여기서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도저히 어 더는 못할 것 같아요 이제.